안녕하세요. IT&Mobile 아이모 운영중인 ruisnes입니다. 자, 이번에 아이폰 XS Max 구매를 하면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바로 이 3114mAh의 대용량 배터리입니다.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실 테고요. 자, 그런데 이 배터리 탑재 부분은 마음에 들지만은 또 하나 경악해야 할 부분이 있죠. 자, 이렇게 3000mAh가 넘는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으면서도 번들 충전기는 이전과 동일한 5V 1A의 5W 충전기가 포함이 되었습니다. 자, 이 3000mAh의 스마트폰 배터리 충전을 하려면 이 5W 1A 충전기로는 3시간 반 이상, 특히 애플 같은 경우에는 이 충전 알고리즘 자체가 상당히 빡세기 때문에 파워 80% 이상에서는 충전이 상당히 느리죠. 자, 그래서 4시간 이상이 걸리지 않을까도 지금 생각이 되는데요. 자, 그렇지만 아이폰 6 이후로 많은 분들이 이제 아이패드용 12W 충전기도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그 충전기도 별도로 구매를 하려면 지금 26,000원 정도 하죠. 자, 비싸기 때문에 저는 구매를 해본 적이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서드 파티 충전기들을 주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2 충전기가 이제 애플의 12W도 동시에 충전을 지원을 하는 충전기고요. 5,000원에 구매를 해서 잘 사용을 하고 있고, 자, 그리고 무선 충전 또한 기존에는 5W 무선 충전기를 사용을 해왔었어요. 자, 9V 1.67A에 10W까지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만은 아이폰을 얹게 되면 5W밖에 지원을 하지를 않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충전기를 기존 사용해 왔었고요. 자, 그런데 다행히도 이번에 모피 충전기가 7.5W 모피 고속 충전기가 이번에 거의 50% 가까이 할인이 되어서 한번 구매를 해서 테스트를 해볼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급할 때는 USB PD를 이용한 아이폰의 급속 충전 이용을 했었거든요. 그런 경우에도 저는 애플의 정품 충전기는 이용하지 않았었고 이 USB PD 충전기와 애플의 순정 케이블 조합을 해서 사용을 했었습니다. 자, 이 충전기들 간의 충전 시간 한번 비교를 해볼 테고요. 충전 시간이 느린 5W, 12W 그리고 5W 무선 이 같은 경우에는 별도로 제가 유튜브 영상으로는 올려드리지 않고 별도로 측정해서 결과값만 같이 비교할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 USB PD를 이용한 유선 급속 충전, 그리고 모피의 7.5W 무선 충전기를 이용한 급속 무선 충전에 대해서만 잠깐 보여드리고요. 같이 결과값 비교를 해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애플의 유선 급속 충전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 USB C to Lightning 정품 케이블입니다. 지금 서드 파티 케이블들이 일부 나오기도 했었는데 iOS 11.3 이후, 업데이트 이후로 다 차단이 된 상태고요. 지금은 또 이 C to Lightning 케이블이 가격이 조금 내렸죠. 그렇기 때문에 유선 급속 충전을 사용하는 분들은 아무래도 이 정품 케이블을 이용하시는 게 조금 더 안정적으로 이용이 가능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대신에 충전기 같은 경우에는 애플이 29W 이상의 충전기를 사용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third party USB PD 충전기를 이용을 하면 똑같은 성능을 이용 가능하기 때문에 가능하면 이렇게 저렴한 충전기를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거예요. 다만 차이가 있다면 이 서드 파티 충전기 같은 경우에는 연결 순서가 있습니다. 보통 뭐 애플 같은 경우에는 상관이 없다고 그러던데, 이 서드 파티 충전기는 먼저 충전기에 이 케이블을 연결하고 그리고 아이폰을 연결해야 정상적인 급속 충전이 가능하다고 그렇게 알려져 있고요. 그렇게 판별이 가능한 이유는 이 케이블을 이 충전기에 이용하면 전원이 공급이 됩니다. 기기를 연결한 것처럼. 그렇기 때문에 이 케이블은 짝퉁과 구분하는 방법이 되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참고를 해서 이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테스터기를 케이블 연결하고요. 그리고 C포트에 연결을 해봅니다. 자, 그럼 일단 기계를 연결한 것처럼 이렇게 테스터기가 부팅이 되고요. 이 상태에서 아이폰을 연결해주면 되는데, 지금 아이폰이 방전된 상태거든요. 테스트를 위해서. 아이폰이 충전 수준별로 이렇게 충전 전류가 다르기 때문에 일단 제가 일부러 방전을 시켜놓은 상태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충전해달라는 이런 메시지가 뜨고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는 연결을 했다가 다시 부팅된 이후에 다시 연결을 해주셔야 이 서드 파티 충전기들은 정상적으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자, 연결하면 일단은 먼저 이렇게 5V대로 일단 충전이 시작이 되고요. 지금 5V 12W까지 지금 충전이 진행되고 있죠. 자, 지금 아이폰이 부팅이 되고 있고요. 테스터기도 다시 재부팅을 합니다. 자, 아이폰 부팅이 완료됐고요. 자, 그런데 테스터기를 보면 계속 12W로 이렇게 충전이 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로 놔두면 계속 이렇게 12W로만 충전이 되고요. 여기서 아이폰에 연결된 부분을 이 케이블을 충전기에 먼저 연결하고 아이폰 연결을 해야 정상적인 급속 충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케이블을 제거를 했다가 다시 연결해 줍니다. 자, 그러면 보시는 바와 같이 9V대로 이제 급속 충전으로 접어듭니다. 자, 테스트는 일단 30분만 해볼 거고요. 30분 이후에 이제 완전 방전된 상태였기 때문에 얼마큼 충전되는지 확인을 하고, 애플에서 말하는 30분 50% 급속 충전, 이 아이폰 XS Max에도 정상적으로 적용이 되는 건지 확인을 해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제 30분 충전 완료가 된 것 같고요. 얼마큼 충전됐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충전값은 52% 충전이 완료되었고요. 자, 애플에서 말하는 30분에 50% 이상의 급속 충전은 충족을 한 걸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현재 충전은 9V 1.45A 약 13W로 충전이 진행 중이고요. 영상에는 나오지 않았지만은 배터리 잔량에 따라서 9V 2A에 최대 18W까지 충전이 가능했습니다.
자, 지금 충전 시작한 지 1시간 정도 경과된 시점인데요. 충전기 전압이 5V대로 떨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5V대로 충전 전압이 떨어진다는 거는 이제 아이폰의 충전량이 80% 넘었다는 얘기가 되는데요. 80% 넘었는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충전 전압은 81%, 충전은 81%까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뭐 순정이든 이렇게 서드 파티든 아이폰 충전량이 81%가 되는 순간 이렇게 전압은 바뀌게 되어 있고요. 뭐 일반 12W 충전기는 상관없겠지만은 이 USB PD라든지 아니면 애플의 순정 29W 충전기는 9V에서 5V로 이렇게 충전 전압이 바뀐다는 부분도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괜히 81% 이상에서 충전기 연결했는데 테스트기까지 구매를 했는데 이 전압이 이상이 나온다고 괜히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 이 부분도 꼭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표는 이제 아이폰 XS Max 유선을 사용한 충전 결과인데요. 자, 5W 번들 충전기 결과값 충격적입니다. 총 시간이 220분. 지금 표에서 보시면 120분까지는 65%, 5W로 정상적으로 충전이 되는데요. 이 이후 구간은 충전이 무척이나 느려져서 결론적으로 나머지 구간을 35% 충전하는데 100분 정도가 더 소요가 되었고요. 반면에 12W는 보시다시피 충전 용량 자체가 2배가 넘기 때문에 충전값 당연히 2배가 넘고요. 150분에 완충이 되는 걸로 그렇게 테스트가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USB PD와 Type-C 케이블을 이용한 급속 충전. 자, 30분에 52%로 애플에서 말하는 급속 충전의 값은 충족이 되었고요. 그리고 총 시간은 125분, 12W와 얼마 차이가 나지는 않습니다. 지금 보시는 표에서는 제가 30분 단위로 끊었지만은 제가 10분 단위로 측정을 해봤었거든요. 10분 단위로 봤을 때는 이제 65% 정도 이상에서는 이 US Type-C를 이용한 급속 충전도 12W와 충전 결과값은 그렇게 다르지를 않았습니다. 자, 그렇지만은 이 60% 이하 구간, 특히 배터리가 없을 때는 이 급속 충전의 효과는 확실하고요. 번들 충전기는 도저히 써먹을 놈이 되지는 못하는 것 같고, 자, 가성비에 12W냐 아니면 나는 그래도 조금 더 빠른 게 좋다, Type-C 케이블과 PD 충전기 아니면 애플의 29W 이상의 정품 충전기 사용하실 건지는 사용자분들이 직접 결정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모피 충전기를 이용한 7.5W 무선 충전 결과를 한번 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 XS Max는 현재 방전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충전기를 연결하는 표시가 나오고 있죠. 완전히 방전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자, 이 방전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올려서 30분 동안 충전 용량을 가지고 이 7.5W 무선 충전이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는지 확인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혹 무선 충전 어떻게 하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던데 무선 충전은 그냥 올려두시면 되죠. 중앙에. 자, 이제 30분 후에 얼마나 충전되는지 확인을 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이제 30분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충전이 얼마쯤 됐을지 저도 상당히 기대가 큽니다. 지금 5W 무선 너무 느렸었고요. 그리고 유선 5W보다 좀 빠를 것인지 그 부분 기대가 큰데요. 자, 지금 이제 30분 됐죠. 자, 지금 현재 충전 잔량 20% 충전이 되었습니다. 지금 완전히 방전된 상태에서 30분 동안 약 20% 정도 충전이 되었다는 건데요. 좀 어떻게 생각하면 충전이 얼마 되지 않은 걸 수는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 모피 무선 충전기의 충전 결과값, 그래도 7.5W라서 그 5W 번들 충전기보다는 조금 더 빠른 충전 속도를 보이는데요. 그나마 이 정도면 5W 번들 충전기를 대체해서 사용을 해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5W 무선 충전 같은 경우에는 자, 5W 번들 유선 충전기도 느린데 무선은 손실이 있기 때문에 그보다 더 느릴 수밖에 없죠. 총 시간이 251분으로 이거를 도저히 사용할 수 있는 충전 성능인지 그 부분은 아마 직접 판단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물론 무선 충전이라는 것이 테이블에 잠깐 올려서 사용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유선과 같이 생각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그렇다 해도 아이폰 XS Max에 3000mAh가 넘는 배터리를 충전하기에는 5W 번들이나 5W 무선은 조금 무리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금 결과에서 보셨다시피 유선의 경우에는 지난 아이폰 8 플러스 테스트할 때와 그리 다르지 않습니다. 배터리 증가 용량 대비 효율은 좋아진 건 맞아요. 12W로 충전할 때 아이폰 8 플러스와 동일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효율은 좋아졌습니다만은 USB PD를 이용한 고속 충전, 급속 충전이라고 하죠, 애플에서. 급속 충전 같은 경우에는 살짝 더 오래 걸리는 감도 있고요. 그리고 불과 12W와 불과 완충까지는 12분 정도 차이가 납니다. 특히 많은 분들이 방전을 시켜서 충전을 쭉 하는 그런 경우는 잘 없으시잖아요. 보통은 배터리를 어느 정도 남기는 상태에서 충전을 하시게 될 텐데, 특히 많이 사용하는 배터리 20에서 80% 구간까지 충전할 경우에는 12W와 이 아이폰의 급속 USB-C를 이용한 급속 충전 더 차이가 없다고 보셔야 돼요. 그럼 마찬가지로 배터리 60% 이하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아주 급한 경우에는 USB-C를 이용한 그 급속 충전에 도움이 됩니다만은 그 이외에는 특별히 도움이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무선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고요. 무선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빠른 속도를 위해서 충전을 하는 건 아닙니다만은 그렇지만 또 기왕 또 편의를 위해서 충전을 할 때는 애플에서 인정하는 모피나 벨킨 7.5W 무선 충전을 이용하시는 게 지금은 더 유리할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저는 이 아이폰의 급속 충전 도움을 조금 많이 받았습니다. 지금 이렇게 촬영하고 있는 영상 모두 다 아이폰으로 촬영을 하게 되는데요. 영상을 촬영하다 보면 배터리가 급격히 방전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이 급속 충전이 상당히 또 도움이 되긴 하더라고요.
자, 그렇지만 그것도 60% 이하 구간에서만 도움이 되는 거지, 그 이상에서는 12W 충전과 또 그렇게 큰 차이를 느끼지는 못했었기 때문에 어차피 판단은 여러분들이 직접 하시면 될 겁니다. 그렇지만 개인적인 추천으로는 역시 유선은 12W, 그리고 무선은 뭐 보셨다시피 지금은 가격이 저렴해졌기 때문에 7.5W 무선 충전기 구매해서 사용을 해보시는 게 가장 유리한 방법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뭐 애플 12W 충전기가 없으신 분들 뭐 또 굳이 또 구매하실 이유는 없죠. 제가 지금까지 여러 충전기들 사용해오고 있는데요. 스마트폰 제조사들이 보통 지금 제공을 하는 충전기 같은 경우에는 보통 5V 2.4A는 모두 다 지원을 합니다. 안드로이드 스마트폰들이 대부분 다 그렇거든요. 특히 뭐 국내 삼성이나 LG 마찬가지였고요. 해외의 샤오미 같은 경우에도 스펙상 표기가 분명히 되어 있고 그 표기되어 있는 스펙대로 아이폰도 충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굳이 또 새로 또 충전기를 구매하시기보다는 주변에 5V 2A 이상의 충전기가 있다면 그 충전기를 사용하셔도 애플의 12W 충전기와 뭐 결과값은 크게 차이가 없을 겁니다. 뭐 저 같은 경우에 보통은 일반적으로 테이블에 있는 멀티포트 충전기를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뭐 특별히 충전이 느리다는 느낌은 전혀 없고요. 다 12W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구매하시는 거야 자유겠습니다만은 가격 대비 효과가 없어요. USB-C 같은 경우에는. 그렇기 때문에 사용 패턴 잘 판단을 하셔가지고 급격히 방전시킨 일이 사용할 일이 많다, 저같이 영상을 많이 찍는다, 배터리가 많이 떨어진다 하시는 분들은 USB-C 케이블 그리고 USB Pd 충전기 뭐 구매를 해보셔도 간혹 도움이 되실 테지만은 그게 아닌 경우라면 12W면 충분합니다. 특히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충전 알고리즘 자체가 80% 이상이 되게 되면 상당히 충전이 느려져요. 방전된 상태에서 80%까지는 안드로이드 스마트폰과 거의 차이가 없어요. 자, 그렇지만 배터리 보호를 위해서 80% 이상 구간은 상당히 충전 속도를 느리게 조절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안드로이드 스마트폰들보다 뭐 충전 속도가 늦다 이런 얘기도 많이 듣고 있지만은 그거는 제품 컨셉이죠. 그렇지만 5W 충전기를 아직까지 번들로 포함시킨다는 거는 정말 저도 용서가 되지는 않습니다. 뭐 다른 분들 마찬가지일 테고요. 자, 그런 부분은 뭐 제발 다음 아이폰 출시 때는 개선이 되기를 좀 바라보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